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요즘 홈트레이닝 많이 하시죠? 홈트레이닝 하시면서 비디오를 보시거나 아니면 유튜브를 보시거나 아니면은 어떤 기구를 이용해서 많이들 구입하셔갖고 홈트레이닝 하시더라고요. 요즘 SNS에 많이 광고가 되고 있는 로잉밴드라는 것을 한번 구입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로잉밴드 사용법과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해보고 어떤지 한번 같이 볼까요? 카운셀러몰에서 요가 매트를 따로 구입을 했거든요. 카운셀러몰을 통해서 구입하는 방법은 아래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중에서 저는 초록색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한번 구입했는데요. 여기 보니까 줄도 4줄인데 보통 2줄도 있고 3줄도 있고 4줄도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한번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저렴하게는 5,000원에서부터 몇만 원까지 금액이 있더라고요. 저는 초보니까 그리고 처음이니까 한번 저렴이로 한번 구입해보았습니다. 사용해 보니까 이 부분이 자꾸 빠져요. 이 부분이.